네, 반갑습니다. 찰스닷컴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아발론.
야, 그렇죠. 아발론이 드디어 처음으로 입고가 됐네요.
네, 아발론이 입고가 됐는데 이 아발론 작업을 해야 되는 이유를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작업하기 전 순정 상태거든요. 자, 순정은 어떤 상태인지 일단 먼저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네. 네네.
자, 미등 한번 켜보세요. 네, 이게 이제 미등, 테일램프 미등 상태입니다. 보입니까? 옆에서는 보여요, 옆에서는. 이거는 뒤에서 보는 용이 아니고 옆에서 보는 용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뒤에서는 안 보이는데 어떻게 옆에서는 이렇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뒤에 진짜 정면에서 봐, 정면에서. 딱 정면에서 봤을 때 불이 보여요?
뒤에서는 정말 안 보입니다. 일단 위험하죠.
예, 이게 정말 위험해요, 진짜. 안 보이잖아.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지 모르겠어요, 진짜. 자, 일단 그러면 또 브레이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자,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세요. 이게 순정 브레이크입니다.
자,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밑에 좀 진하게 들어오죠?
그저 그냥 진하게 색깔만 바뀔 뿐이죠.
예, 좀 진하게 들어왔다는 거 말고는 별로 없어요. 자, 브레이크 발 떼시고요. 깜빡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비상 깜빡이 보세요. 비상 깜빡이, 이게 깜빡이입니다. 브레이크가 깜빡이야 돼요. 적색으로. 이게 순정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게 좀 신기하네요.
엉망이네요.
아무튼
그러니까요. 신기하지만 뭔가 좀 허탈한.
뭔가 좀 많이 부족하잖아요. 자, 찰스닷컴에서 멋지게 바꿔봤습니다.
예.
미등캠 이렇게 나와요.
이야.
여기에 아무것도 안 들어왔잖아요. 근데 이게 트렁크에 아무것도 안 들어오면서 왜 이게 달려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 미등불을 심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들어오게끔
네, 조금 아까보다 잘 보이나요?
확실히 잘 보이죠.
확실히 잘 보이죠? 차, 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면적이 넓어졌기 때문에.
네, 뒤에서 봤을 때 잘 보이잖아요, 이제.
그러니까요.
느낌 잘 보이죠? 자, 이 느낌에서, 자, 브레이크 한번 보세요. 브레이크, 와. 아까랑은 좀 어떤 느낌인가요?
확실히 다르죠, 일단.
예, 이쪽에만 들어오던 브레이크 라인을 순정과 동일하게 트렁크 쪽에도 이렇게.
그렇죠. 이야.
우와,
이게 바로 변화된 깜빡이.
이게 바로 아우디 깜빡이가 아닌 아발론 깜빡이입니다. 아발론 깜빡이. 아발론이 북미용 수출형에는 이렇게 달려 나온대요.
확실히.
와, 정말 멋집니다. 와, 깜빡이, 비상 깜빡이 끄시고요. 자, 운전석 깜빡이만 켜보세요. 이런 느낌이죠.
자, 운전석 깜빡이.
깜빡이 끄시고, 자, 반대쪽 깜빡이 켜보세요. 네, 이런 느낌. 확실히 내가 우회전을 하겠다는 느낌 자체가, 네? 우회전을 하겠다는 느낌 자체가 완전 느낌, 딱 느낌 들지 않습니까? 이렇게. 와, 정말 이쁘네요. 야, 진짜 환상적입니다, 진짜.
그러니까요. 이야.
깜빡 끄시고, 다시 브레이크 보게 되네요. 찰스닷컴에서 작업된 아발론, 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찰스닷컴에서 멋지게 작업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해신 LED, 수원 해신 LED랑 서울 강서구 굿엔드, 그 다음에 카미고 의정부, 대구의 마린커스텀, 네, 이렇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네. 자, 많습니다. 네.
네, 진주는 찰스닷컴입니다.
예, 경남 쪽은 뭐 찰스닷컴.
예, 감사합니다.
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